모여있어서 한 대도 못 맞추는 게, 게 맞아? 안 멈추면 이거는 백 퍼센트 승리. 어, 잠깐만! 왜 멈춰? 왜? 봐봐, 이제. 이 시국에 내가 이거 돌리는 게 맞는 걸까?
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어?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어, 팔아, 아. 나 이거 에임 연습 안 해가지고 윈스 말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지금은. 발소리 죽이고. 어차피 heal pack 있는 데로 갈 거야. 안 가네? 안 가면 어쩔 수 없고.
하, 기분 끝내주는데.
하여튼 겐지 세 마리? 리퍼로만 안 바꿔주면 좋겠다. 충분히 밤을 뽑아 먹어야 돼.
방벽 생성.
오케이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이제 겐지는 건들지 말자. <laughs> 쟤네 계속 건들면 리퍼 된다 진짜. 거짓말 안 하고. 근데 있는 걸 어떻게 안 먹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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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 죽지 마.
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.
조금만 버텨줘. 그렇지. 어, 뭐야. 먹을 게 떨어졌네? 가는 위치 보고. 아유, 둠피. 소리만 들어 짜증나지. 얘들아 미안한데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.
부모님 좀 지나갑시다.
그리고 리퍼로 바꾸지를 않았으면 좋겠어. 작은 바람이야, 작은 바람. 내가 저 둠피 물어줄게. 아니야, 미안해. 일단 너는 너무 맛있어 보여.
방벽 전개.
미안해, 겐지야? 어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음, 죄송합니다.
어, 에. 이거 이러다 진짜 얘네 리퍼로 바꾼다니까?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죽을 것 같이. 좀 죽을 것 같이 연기해줘야 얘네가 자신감을 가지고 겐지를 한다.
훨씬 나.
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이 하다가 이것도 한번 싹 먹고 이것도 한번 먹, 먹고
어, 갑자기 풀려서 음,
그냥 이것도 내가 먹고. 오오오.
방벽.
넌 가! 가! 가라고. 안 가? 안 가? 그렇지. 이렇게 둠피를 잡아주면 얘네도 아, 얘네 의적이구나 하면서 윈스턴은 그렇게 적...
이 뭔
아, 야, 봐줘라. 봐줘라. 그렇지. 상호 불가치.
반갑습니다.
서로 우리 아 리퍼로 바꿨어. <laughs> 미안하다. 내 불찰이다. 너 말고 딴 애들만 조졌어야 되는데. 오, 어떡하냐? 아, 어떡하냐? 내 겐지 제가 뺏어 먹는데 어떡하냐? 나 봤는데 어떡하냐? 어, 안녕?
방벽 생성.
내가 더 빨라. 오, 조금 빨라. 근소하게 빨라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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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제 또 파라가 어차피 저기 있으니까 충격탄이 일로 날라오진 않을 거야. 먹고. 어어어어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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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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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지 말라고 했어. 어우, 고맙다 충격탄. 나이스!
격자 생존입니다.
<laughs> 의정님 고마워요. 아라임 미안해. 미안하지만 난 일 등을 하고 싶어.
오 점 남았습니다.
난 자비가 없어. 왜? 일 등을 하고 싶어. 오. 아, 내 거야?
훨씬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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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프잖아.
궁극기 충전 중입니다.
오씨. 아니, 그렇다고 리퍼한테 죽으라고. <laughs> 죽으라고 판을 깔아주면 어떡해요. 어, 어, 불자님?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? 오, 성깔이 있으신 분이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내, 내 거야.
사 점 남았습니다.
질풍 쓰지 마. 오, 왜 있어?
죄송합니다.
오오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신경 꺼, 신경 꺼. 아나 있으니까 빨리 리, 구해줘야 돼.
끝내주는데.
리퍼 잡아야 돼. 어?
방벽 생성.
어? 안녕! <laughs> 안녕! 오, 잠깐만. 잠깐만, 넌, 넌 내가 처리하고 도망가고.
삼 점 남았습니다.
어, 안녕?
방벽 전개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넌, 넌 안녕하지 않아. 오, 넌 절대 안녕하지 않아. 아, 왜 나한테만 공을 쓰고 난리예요.
애교전 돌입.
오른쪽에 있을 거고. 왼쪽 겐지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된다. 지금! 오!
이 점 남았습니다.
잡아, 잡아, 잡아. 질풍 없어, 질풍 없어, 질풍 없어, 질풍 없어. 질풍 없어. 오케이.
일 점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충격탄 뺐고 방금. 맞고.
하, 기분 끝내주는데.
이거 보고. 어차피 일로 올 거고.
우리 보호활동.
와봐, 와봐, 와봐. 아!
경기
요! 맞아요, 여러분? 아, 잠깐만. 아이, 저 버그 신경 쓰이게. 아, 이게 기복왕이죠, 이게. 솔직히 경쟁 오바라니까? 경쟁할 바에 이렇게 신나는 거야, 신나는 거. 야, 근데 진짜 등표 어디 갔냐? <laughs> 개꿀.
자, 여러분 아나를 왜 쓰죠? 얘는 힐 밴 셔틀이에요. 힐 밴 셔틀. 에임 같은 거 다 필요 없다. 뭐 이렇게 맞출 수 있으면 좋긴 하겠지. 좋긴 한데 다 필요 없다. 어? 어? 뭐 이렇게 맞출 수 있으면 좋은데? 오, 잠깐만. 맞히는 것보다 이런 친구들 상대로 생존 게임을 해야 돼요. 생존 게임. 이렇게 한 대 또 맞추고 맞췄는데 펄스네. 오, 잠깐만, 너 뭐야? 너 뭐야? 뭐냐고 이 자식아! 아이, 재웠는데.